미래에셋증권의 부동산 익스포저 다이어트가 한창입니다. 부동산 부문 실적 부담 때문입니다. 미래에셋증권은 지난해 3분기까지 영업이익 6,115억 원을 기록했지만 충당금 적립 등의 여파로 4분기에는 1,000억 원 넘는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이에 미래에셋증권은 2분기까지 1조 원을 상회하던 부동산 익스포저를 지난해 말까지 절반 수준으로 줄이는 데 성공했지만 시장이 보는 시각은 여전히 우려스럽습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시스템에 따르면 미래에셋증권이 지난 2023년 말 기준 매입 확약을 포함해 지급보증을 진행한 부동산 사업장은 총 22곳입니다. 액수로는 6,118억 원 규모입니다. 이는 지난해 상반기까지 진행한 물량의 절반 수준에 그칩니다. 미래에셋증권이 부동산 익스포저 축소에 나선 것은 그간 부동산 관련 사업이 실적에 부담으로 작용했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미래에셋증권은 지난해 하반기 부동산 금융 조직을 대폭 축소하며 리스크 관리에 나섰지만 위기 신호는 여전합니다. 향후 길게는 2년간 부동산 관련 위험 요인이 시장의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우려 섞인 평가가 나옵니다. 국제신용평가사 S&P글로벌은 미래에셋증권의 등급 전망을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조정했습니다. 국내외 부동산 시장 둔화로 인해 증권산업의 하방 압력이 커지고 있다는 판단에서입니다. 실제 미래에셋증권은 지난해 실적에서 IB 부문은 영업손실이 1,175억 원에 달했습니다. 김재철 키움증권 연구원은 미래에셋증권은 이번 1분기 실적과 올해 연간 실적 전망에서 2022년 수준을 상회하는 수익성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된다라면서도 다만 해외 투자 자산평가 손실과 부동산 PF 리스크 여지는 당분간 지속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